자, 삼 번 수능형. 삼 번 구당산술 어쩌고 저쩌고 있는데 문제를 잘 읽어보면 이런 말이야. 나는 하도 많이 풀어봐가지고. 자, 성벽이 이렇게 둘러, 둘러싸여 있어요. 성벽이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의 성벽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고요. 문제 또 읽어보면 북문으로 이십 보를 걸어갔답니다. 디딕 이십 보, 이십 걸음. 그 다음에 그리고 한, 딱 한가운데서 남쪽으로 이십 보를 좀 더 길게 그리자. 그래, 십사 보를 좀 더 짧게 그리지. 십사 보만큼 이렇게 걸어갔답니다. 십사 보. 이렇게 생겼답니다. 그래서 직각으로 구부러져서 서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림을 좀 반대로 그렸기 때문에 동쪽으로 가겠습니다. 어차피 똑같죠, 그쵸? 저 대칭이니까, 그치? 동쪽으로 천칠백칠십오 보만큼 간대. 이렇게 가야 비로소 여기 나무가 보인답니다. 즉 여기 딱 비스듬하게 딱딱딱딱딱. 지금 딱 이런 상황은 이건 천칠백칠십오 보 가면 벽 말랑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보이는 거죠, 그쵸? 자, 자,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. 자, 그때 뭘 구하래? 성벽의 한 변 길이를 A라고 하면 얘를 구하랍니다. 디리리리리링 A 이렇게, 그치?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당근 뭐? 이분의 A. 그럼 이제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하고 닮음이겠죠, 그쵸? 조그만한 삼각형 세로 길이 이십 대 긴 삼각형 세로 길이는 삼십사 플러스 A는 조그만한 삼각형의 가로 길이 이분의 A 대 긴 삼각형 길이 천칠백칠십오. 이거 정리하면 이 차 방정식 되고요. 자, 이렇게만 얘기해 줄게요. 못 푼 친구들을 위해 인내심을 가지고 인수분해를 하세요. 인수분해가 됩니다. 알았죠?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니까 인수분해를 하다 보면 답이 나오고, 이거 어쩔 수 없어. 뭐 열심히 소인수분해 해가지고 뭐 곱하기 뭐가 이제 될지 이거 열심히 찾아야겠어요. 알았죠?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끝. 자.